우리에게 주어진 순간순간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축복의 기회로 만드는 것은 지혜로운 성도가 해야 할 일이라 그 말입니다. 우리가 맥추감사절에 은혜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두 가지 생각하면서, 첫 번째는 감사하는 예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높이고 또 영화롭게 하는 예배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일반적으로 많은 제물, 값비싼 제물, 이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솔로몬의 일천번제 이 정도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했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지금 우리가 드리는 제물의 크기 아닙니다. 건물의 크기도 아닙니다. 그리고 예수를 얼마나 오래 믿었냐, 직분이 있느냐, 이것도 아닙니다. 그런 거 아무것도 없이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귀하게 여긴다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살면서 왜 어려운 일이 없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 가는 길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섭리로 역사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 인도하시는 하나님, 섭리하시는 온전하신 하나님입니다. 이스라엘은 마땅히 이 하나님 앞에 감사를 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된 우리도 감사해야 됩니다. 오늘도 내, 내 건강을 지켜서서 이 예배당에 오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 가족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런 나라에 살게 하신 것 감사하고, 이런 교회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것 감사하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감사하고 기뻐하고 그냥 감사할 일만 막 찾는 거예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나는 진짜 하나님 영광 돌리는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인생이 되고 그런 신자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은혜 받으려면 감사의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충만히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의 맥추절이 되는 두 번째는 감사 습관의 신자가 되는 겁니다. 그 행위를 옳게 한다는 것은요, 히브리 원어에서 행위라고 하는 건 생활 방식을 얘기해요. 감사로 제사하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의 행위를 옳게 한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옳은 행위는 뭐냐? 옳은 생활 방식은 뭐냐? 감사예요. 그러니까 감사의 생활 방식, 감사의 습관을 가진 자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게 있어요. 뭐냐? 나의 구원을 보이리라. 하나님이 그를 구원해 주시고 살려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거예요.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 이렇게 됐어요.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전에 하던 대로 습관적으로 하루에 세 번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했다는 거예요. 습관적인 감사, 다니엘입니다. 붙잡혀가지고 사자굴에 던져졌어요. 하나님의 천사를 보내줘서 사자의 입을 막으십니다. 그리고 다시 구원받아서 왕의 사랑을 받고 형통한 길을 가게 됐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가 환경을 변화시키지 못하지만 사람의 태도를 변화시키는 거예요. 헬렌 켈러처럼 눈이 안 보이고 귀가 안 들리고 말을 못하는 삼중고가 있지만 그 어려움 중에도 감사를 하니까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맥추감사절을 지키는 또 절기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구원을 보이리라 말씀했습니다. 맥추감사절에 더 큰 은혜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